예, 노래는 간단하게 어... 아, 뭐가 좋으려나? 잠깐만. 이거다. 자, 이거다. <clears throat> 주작이요. 얘 아닙니다. 날아오르라. 안 뜨는데? 꺼져. 이제 노래가 썩었네요. 안 되겠어요. 이건 너무 상해서 안 되고요. 어, 뭐 흔한 노래 가겠습니다. 자, 검정 고무신 너무 지루하잖아요. 이번에 뭐하지? 신곡이 없는데? 후비적 후비적. 이거다. 감이 왔어. 이거요. 가보겠습니다. 음. 한 번도 안 물어봤는데. 땅디땅디 탱글탱글 못한 나는 목송자. 아, 못 부르겠어. 안 해, 안 해. 아니, 아니, 잠깐만. 이거 너무 웃겨서 못하겠어. 아, 죄송해요. 아직 이미지가 너무 웃겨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어. 아, 이거 하라고? 분리 라면송? 아, 근데 이거는 자막이 없는데. 자막이 없어서. 아, 뭘 해야 뜰까? 뭘 해야 뜰까? 아, 제발 나와라는 저작권 걸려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나 그거 하고 싶어. 그냥 아기 공룡 둘이 가봅시다, 한번.
한 번 노린 건 놓치지 않아.
음, 메이플 스토리, 패스바인더.
패스파인더 사전생.
네, 안 해요. 아, 죄송해요. 자, 일단은 오늘의 운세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용수님, 미나이다, 미나이다. 과연 오늘은 신비한 것에 좋은 게 들까요? 안 들까요? 꽝이네. 아니네요. 운을 바꿉시다. 돈을 바쳐서 용수님, 용수님, 제발 좋은 거 주세요. 제발 좋은 거 안 주는데. 아, 이거 다섯 개는 좀 애매한데 딱 한 번만 더. 자, 여기서 이제 이십 개 이상 뜨면은 불안에 뜬다. 잠깐만. 아직 공이 모자라. 아, 열 개거든요? 한 번만 더 하라는 얘기예요. 자, 이제 뜹니다. 뜹니다. 뜨긴 개뿔. 아, 아닙니다. 자. 아, 감칠맛 나게 하지 말고. 형님. 아, 예, 죄송해요. 자, 감칠맛 나지 않게. 자, 오, 다섯 개 떴고요. 이제 이십오 개가, 아, 안 해. 자, 의문의 알. 이게 다이아 열 개죠? 대충 합시다. 예, 분란이 안 되겠네. 아, 아니, 아니, 여러분. 희망을 잃지 마세요. 희망을 잃지 마요. 아, 백육맨 알겠습니다.
그래요. 흔한 거 합시다. 자, 갑니다. 백룡맨 갈게요. 제발, 백룡님! 백룡님! 제발. 제발요! 방송 망하지 마라! 갑니다. 시청하시러 오십삼 거예요. 감사합니다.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생긴 거야. 어둠 속에 숨어있는 애자놈 티올로벨. 아름다운 녹색별의 렉을 침범하려 해. 침범하려 해. 나이트 뚜껑 망했네. 너 백룡맨 제발. 힘이 솟아올라 시간이 됐어. 새롭게 태어날 때가 된 거야. 손을 뻗. 안 나오는데? 신비로운 힘을 느껴봐. 쓰러지면 다시 일어서면 돼. 정의의 수호전사 백룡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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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룡 백룡맨 흑룡 백룡맨 발톱. 우리가 간다. 열 개 남았다. 진짜 그지 같네 진짜. 토할 것 같아. 내가 터질 것 같다니요. 박나래는 뭐야? 둘리둘리 치카송 안 되겠어. 여러분, 둘리둘리 치카송 하겠습니다. 둘리 둘리 치카 치카송 안 되겠어요. 이거 이거 노래가 썩었어. 자, 갑니다. 죽었어.
잠시 삼 번 치치 치치기 치치 치카
치키치키 치키치키 차카. 이딴 거 주지 마세요.
이를 닦자 이를 닦자
<laughs> 위로 닦고 아래로 닦고 앞으로 닦고 뒤로 닦고 똥 싸고 더럽게 안 뜨네. 이걸 내가 해야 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치카치카치
깨끗하게 이를 닦자 눈부시게 이를 닦자
하루 세 번 치카.
세 번 치카 치카.
개 망한 것 같은데? 나와요. 엎드려요. 효심 노동요 치면 잘 된다고? 노동요? 다 못 들어 죄송해요. 지금 순서대로 보는 거라. 예, 죄송해요. 노동요? 노동요는 뭐야? 뭐지 이게?
지금이 아니면 날 놓쳐버릴걸?
아, 이놈의 메이플 맨날 광고해. 안 해요, 안 해.
패스파인더 시정센터.
아, 지금 누를걸! 뭐 얻었어? 땅땅땅땅땅땅땅땅 따라따따따땅땅땅땅땅땅 빼. 한 발 남았다. 갑시다. 안 되겠어. 이걸로 가야겠어.
이거 방탄 신비유리 보다리야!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눈을 퇴화시키겠습니다. 다 뒤졌어. 자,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나 돈 부자요! 지금 삼천만 있죠? 왜 삼천만이 있냐? 아, 아까, 아, 떴구나. 제기를. 자, 제가 현재 제가 좀 심심해서 물건을 팔고 있는데, 네, 이런 거 팔면, 네, 돈 벌어요. 네. 대충 이 가격 뭔지 알겠죠? 아, 왜 이렇게 많아? 돈 부자나 돼야지. 아, 욕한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멍멍이 같은 거. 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돈 벌면 됩니다, 여러분. 돈 벌기 참 쉽죠? 네. 얼마야, 이거? 아유, 닉네임 보여도 죄송해요. 네, 잘 찾았어요. 어? <laughs> 아, 아주 이거죠? 용수님이 내가 딱 일억 찍는 거 보여주려고, 내가 딱 일억 찍는 거 보여주려고, 행운 보따리 이거 좋은 거구만. 천만원. 응? 예! Yeah. 내가 경매장으로 벌면 지금 육천만원 벌었는데요. 이야, 많이 준다. 와!